배틀로봇 패자 부활전 썬더볼트 대 이지스.
이지스와 썬더볼트의 패자 부활전이 돼요.
네.
아, 이지스가 팔 전 오 승 삼 패고 썬더볼트가 일 전 일 패입니다.
자, 그러면 썬더볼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썬더볼트 수직회전 드럼형 로봇입니다. 이번 대회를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하니까 이번 경기 이지스를 맞이해서 바퀴를 떼어낼 수 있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되겠습니다. 자, 썬더볼트 멋진 공격력 기대해보도록 하고요.
그렇죠? 네, 이지스 보겠습니다.
자, 이지스 어, 수평회전 블레이드형 로봇인데 저 블레이드의 위력이 좀 약하다라는 얘기를 좀 들어오곤 했었거든요.
네.
그러나 그 블레이드의 위력을 밀기형 로봇으로 또 전환해서 커버를 하고 있는 이지스인데 좋은 전적이니만큼 썬더볼트를 맞아서도 멋진 경기 보여주리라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. 패자 부활전 경기 시작합니다.
자, 드럼과 블레이드, 아 정말 수적이죠.
자, 자, 뒤쪽 돌아섰죠?
자, 이지스는 일단 공격보다는 어, 자신 있는 수비 쪽으로 어, 첫 대면을 준비를 하고 있죠.
자, 아, 아, 아! 자, 앞쪽이 들렸거든요?
자, 방금 같은 타격이 있었을 때 사실 블레이드에 퉁겨져 나갔어야 되는데 블레이드가 좀 작고 약한 것이 이지스의 단점이에요.
네. 자, 뒤쪽. 자, 썬더볼트의 화력이 더 세 보이죠?
자, 썬더볼트의 드럼은 뭐 막강한 위용을 자랑하면서 굉음을 내면서 지금 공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자, 지금 첫 번째 충돌에서 이지스의 블레이, 어, 블레이드는 멈,
자, 지금 뭐 공중에서 한 일 회전을 했죠, 지금.
네. 자, 힘의 대결에서는 썬더볼트가 한 수 위인 것 같고요.
자, 다시 한번!
자! 케이오 펀치인데요?
이거는 곤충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.
아,
너무나도 손쉽게, 아, 동전 뒤집듯이, 아, 손쉽게 뒤집었네요.
아. 자, 세 대의 카운트로 그냥, 예, 상대를 넉다운 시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사, 삼, 일.
자, 경기 끝납니다.
모터가 나온 거 같아. 부러졌네. 아, 그래서 그랬네. 진짜 이거 부러졌네. 좀 대회니까 그래도 와서 좀 잘해보려고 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또 역시나 또 컨트롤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지스 화이팅!